요한 일서, 이서, 삼서. 일. 저자와 저작연대. 저자. 신약의 다른 편지들과는 달리 이 편지에는 기록자가 누구인지 구체적으로 밝혀져 있지 않다. 그러나 초대교회 대부분의 교부들의 증거에 따라 전통적으로 학자들은 요한복음과 요한계시록을 기록한 사도 요한을 저자로 보고 있다. 이것은 요한 일서 자체의 내적 증거에 의해서도 뒷받침되는데 구체적인 증거들은 다음과 같다. 일. 저자가 그리스도께서 행하신 일에 대해 목격한 사실은 언급한 것은 그가 그리스도의 활동 초기부터 그를 따라다녔던 제자였음을 말해준다. 이 편지 전체에 흐르는 권위 있는 말투는 사도의 직책에 있는 사람만이 사용할 수 있는 것이다. 삼. 요한복음과 요한일서의 표현 방식이 매우 유사한데 이것은 이 둘의 저자가 같은 인물임을 말해준다. 빛과 어두움, 생명과 죽음, 진리와 거짓, 사랑과 미움의 예리한 대조. 사. 많은 구절들에서 발견되는 유사성은 요한복음과 요한일서 사이의 밀접한 관계를 보여준다. 수신자. 본서에는 수신자에 대해 구체적인 언급이 없지만 사도 요한이 말년에요. D. 칠십 년에서 백 년경 에베소를 중심한 소아시아 지역의 여러 교회에서 활동했던 사실로 미루어 보아 이 지역에 흩어져 있는 그리스도인들에게 회람서신으로 보냈을 가능성이 많다. 요한 삼서는 가이오이다. 저작 연대와 장소. 기록 연대는 요한복음이 기록된 후인 에이 디 팔십오 년에서 구십오 년 사이의 어느 시기라고 추정되며 기록 장소는 사도 요한이 말년을 지낸 에베소였을 것이다. 요한 이서는 그 내용과 상황으로 보아 요한 일서와 같은 시기에 쓰여졌거나 조금 늦게 쓰여진 것으로 본다. D. 구십 년경. 그리고 요한의 세 편지는 모두 에베소에서 쓰여졌을 가능성이 많다. 이. 저작 동기와 목적. 요한 일서. 사도 요한은 그노시스주의의 거짓된 가르침을 논박하고 이백이십육 믿는 이들에게 구원의 확신을 심어주기 위해 오백십삼 이 편지를 썼다. 요한 이서. 기독교회의 초창기인 에이 디 일 세기와 이 세기경에는 순회 전도자들과 교사들이 있었는데 이들은 이곳저곳을 여행하면서 복음을 전하였다. 그리스도인들은 보통 이들을 집으로 맞아들여 가르침을 받았으며 그들이 떠날 때는 여행을 위한 여비를 마련해 주었다. 그런데 그노시스주의 이단과 교사들도 이와 같은 방법으로 그들의 사상을 전하였다. 따라서 본서는 그리스도인들이 잘 모르는 가운데 이단 사상의 전파에 협조하는 일이 없도록 이단 전도자들을 잘 분별하라고 권면하기 위해 기록되었다.
요한 삼서. 데메드리오에 의해 전달된 것으로 보이는 요한 삼서는 순회 전도자들의 보고에 기초하여 쓰여졌다. 그들은 사도 요한에게 돌아가 가이오와 데메드리오가 베푼 대접에 대해서 보고하였다. 교회의 지도자급에 있었던 디오드레베는 사도 요한의 권위에 도전하고 요한이 보낸 전도자들을 거부하였었다. 심지어 디오드레베는 그들을 받아들이려는 사람들을 교회에서 추방하기도 하였다. 사도 요한은 가이오를 칭찬하고 디오드레베를 책망하기 위해 이 서신을 기록했다. 삼. 영지주의. 초대 기독교회가 직면했던 이단들 중에서 가장 위험했던 사상은 그노시스주의였다. 그노시스주의의 중심 사상은 영혼은 절대적으로 선하고 육체는 절대적으로 악하다는 것이다. 이것은 비성경적인 이원론이며 이로부터 다음과 같은 중요한 오류들이 발생하였다. 일. 인간의 육체는 물질이기 때문에 약하다. 따라서 순수한 영이시며 선하신 하나님과 상반된다. 이 구원은 육체의 속박으로부터 벗어나는 것을 말한다. 그런데 이것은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얻는 것이 아니라 특별한 지식 헬라어로 그노시스이며 여기서 그노시스주의라는 말이 나왔음 마이너스를 통해 얻을 수 있다. 삼. 두 가지 방법으로 그리스도의 참된 인성을 부인한다. 일. 그리스도는 육체를 가지고 있는 것처럼 보였을 뿐이다. 도케티즘 헬라어로 처럼 보이다라는 뜻의 도케오에서 유래됨. 이 하늘의 그리스도는 인간 예수가 세례를 받을 때 그와 결합하였다가 십자가에서 죽을 때 다시 떠나갔다. 케린투스가 대표적인 인물이었으므로 케린투스주의라고 함. 사. 육체는 악한 것이기 때문에 가혹하게 다루어야 한다. 오. 영혼, 육체의 이원론은 도덕적 타락을 야기시켰다. 왜냐하면 육체는 악함으로 육체를 통해서 하나님의 계명을 어긴다고 하더라도 아무 상관이 없다고 생각했기 때문이다. 그런데 신약에서 취급한 그노시스주의는 초기 형태의 것으로 이 이단 사상이 완전한 체계를 갖춘 것은 이 세기와 삼 세기 무렵이었다. 사. 내용분해. 요한 일서 일 장. 생명의 말씀과 죄에 대한 자백. 예수는 태초부터 계신 생명의 말씀, 우리가 듣고 본 바 하나님은 빛이시며 빛 안에 거해야 죄를 고백하고 교제할 수 있음. 만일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면 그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 죄를 사하시며. 이 장. 순종과 사랑으로 참된 신앙을 증명함. 예수님을 아노라 하면서 그의 계명을 지키지 않으면 거짓말하는 자. 새 계명 형제를 사랑하는 것이 빛 가운데 거하는 삶 세상 정욕, 자랑 등을 사랑하지 말라. 적그리스도들이 나타났으며 진리 안에 거해야 미혹되지 않음. 세상이나 세상에 있는 것들을 사랑하지 말라. 이는 이 세상의 정욕은 지나가되 오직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자는 영원히 거함이라. 삼 장. 하나님의 자녀로서 거룩하게 살아감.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는 죄를 짓지 않고 사랑으로 행함. 형제를 미워하는 자는 살인하는 자와 같음. 자녀들아, 우리가 말과 혀로만 사랑하지 말고 행함과 진실함으로 하자. 사 장. 사랑의 하나님, 사랑의 공동체. 하나님은 사랑이시며 사랑 안에 거하는 자는 하나님 안에 있음. 사랑은 두려움을 내쫓고 하나님을 알게 하는 진리. 형제를 사랑하지 않는 자는 하나님을 사랑할 수 없다. 하나님을 사랑하노라 하고 그 형제를 미워하면 이는 거짓말하는 자니. 오 장. 믿음의 승리, 영생의 확신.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는 자가 세상을 이긴다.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는 영생을 소유한 자. 믿음으로 구한 기도는 들으시는 하나님께 맡겨야 함. 하나님의 아들이 이르러 우리에게 참된 자를 알게 하신 것과 우리는 참된 자, 곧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것이니 그는 참 하나님이시요 영생이시라. 요한 이서. 요한이서는 짧은 분량에도 불구하고 중요한 신학적 주제들을 다루고 있습니다. 서신은 세 부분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인사말, 권면, 그리고 결론입니다. 일. 인사말. 요한은 자신을 장로로 소개하며 택하심을 받은 부녀와 그의 자녀들에게 인사합니다. 여기서 부녀는 특정 여성이나 교회를 비유적으로 지칭할 수 있습니다. 요한은 진리 안에서 사랑을 강조하며 진리는 이 서신에서 매우 중요한 주제로 다뤄집니다. 진리란 그리스도에 대한 올바른 이해와 믿음을 의미하며 이는 모든 신자의 신앙생활의 기초가 됩니다. 두권면. 요한은 수신자가 진리 안에서 행하고 있음을 기뻐하며 사랑과 순종의 중요성을 강조합니다. 그는 서로 사랑하라는 예수의 계명을 상기시키며 이 사랑은 단지 감정적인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계명에 대한 순종을 통해 나타난다고 말합니다. 이어서 요한은 이단에 대한 경고를 합니다. 그는 예수 그리스도의 성육신을 부인하는 자들이 나타났음을 경고하며 이들을 미혹하는 자 또는 적그리스도라고 부릅니다. 이러한 가르침을 따르지 말고 그들과 교제하지 말 것을 강력히 권고합니다. 이는 초대 교회에서 벌어졌던 초기 이단 문제와 깊은 관련이 있습니다. 삼. 결론. 요한은 서신을 마무리하며 더 많은 것을 말하고 싶지만 종이와 잉크로는 다 전할 수 없다고 언급합니다. 그는 직접 방문하여 얼굴을 맞대고 이야기하기를 원한다고 말하며 수신자의 자녀들에게도 평안을 기원합니다.
요한 삼서. 요한 삼서는 총 일 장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그 내용을 의미 단락별로 나누어 핵심 단어로 정리할 수 있습니다. 인사와 가이오에 대한 칭찬. 장로 요한과 사랑하는 가이오에게 편지. 가이오의 영혼이 잘됨같이 범사에 잘되고 강건하기를 축원. 형제들이 와서 가이오가 진리 안에서 행함을 증언하여 기뻐함. 자녀들이 진리 안에서 행한다는 소식을 듣는 것보다 더 기쁜 일이 없음. 핵심 단어 인사, 가이오, 사랑, 영혼 잘됨, 범사 강건, 진리 안에서 행함, 기쁨. 가이오의 신실한 섬김과 영접. 가이오가 형제 곧 나그네 된 자들에게 행하는 것이 신실한 일이라고 칭찬. 순회 전도자들이 교회 앞에서 가이오의 사랑을 증언함. 하나님께 합당하게 그들을 전송하면 좋겠다고 격려. 그리스도의 이름에 합당하게. 그들이 복음을 위해 세상에서 아무것도 받지 않고 나아가기 때문. 복음 사역자를 돕는 것이 곧 진리를 위해 함께 일하는 것. 핵심 단어 신실한 일, 형제 나그네, 영접, 사랑 증언, 하나님께 합당하게 전송, 진리를 위해 함께 일함. 디오드레베의 악한 행동에 대한 비판. 교회 중 으뜸되기를 좋아하는 디오드레베의 문제 지적. 디오드레베가 사도 요한의 말을 받아들이지 않음. 악한 말로 사도 요한을 비방. 형제들을 영접하지 않고 영접하려는 자들을 금하여 교회에서 내쫓음. 요한이 가면 그의 행한 일을 잊지 않고 알리겠다고 함. 핵심 단어 디오드레베, 으뜸되기 좋아함, 받아들이지 않음, 비방, 형제 내쫓음, 악한 행실. 선과 악의 본, 데메드리오 칭찬. 악한 것을 본받지 말고 선한 것을 본받으라. 선을 행하는 자는 하나님께 속함, 악을 행하는 자는 하나님을 배웁지 못함. 데메드리오는 뭇사람과 진리에게 증거를 받은 자, 요한도 증언. 핵심 단어 악 본받지 않음, 선 본받음, 하나님께 속함, 데메드리오 증거. 마무리 인사. 쓸 것이 많으나 직접 만나서 말하기 원함. 직접 만나서 대화하며 얼굴과 얼굴을 대하려 함. 평강을 빌며 동무들 동역자들이 문안한다고 전함. 핵심 단어 직접 만남, 소망, 대화, 평강, 문안. 오. 핵심어와 내용. 요한일서의 핵심어는 교제와 사랑이다. 요한일서에서 특별히 강조하고 있는 점은 우리 기독교인들이 하나님과 아름다운 교제를 하기 위해서는 하나님께 순종하고 진리를 추구하는 삶을 살아야만 한다는 것이다. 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들과의 아름다운 교제는 서로가 서로를 사랑함으로써 명백하게 드러난다.
이런 사랑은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자신의 목숨을 버리셨던 십자가의 사건을 통하여 충분히 입증되었다. 요한이서의 핵심어는 진리와 행함이다. 이 진리에 대한 주제는 요한이서에서 두드러지게 나타난다. 진리 안에 있는 신자는 사랑과 참된 지식과 기쁨 가운데에서 생활해야 한다. 요한은 그의 사도적 권위를 내세워서 이런 순종의 삶을 살라고 명령한다. 요한 삼서의 핵심어는 기쁨이다. 요한은 진리 안에서 꾸준히 신앙생활을 잘하고 있는 가이오와 다른 신자들이 하나님 앞에 충성스러운 모습을 보고 기쁨을 감추지 못한 채 감사하고 있다. 또한 요한은 그들이 순회 선교사들과 다른 믿는 형제들에게 베풀어 주었던 친절과 대접이야말로 전 교회가 계속해서 감당해 나가야 할 귀한 사역이라고 말한다.